안녕하세요. 오늘은 11월 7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backyard에 나와서 지금 이제 겨울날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요. 지나가다가 여기 팥이 있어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. 팥입니다. 이거는 굉장히 크게 많이 자랐는데요. 팥 <laughs> 원줄기나 이거는 참 형편없는데 이렇게 큰 게 하나 자라고 또 저기 위에 조그만 것들이 자라고 있어서 네, 한번 보여드립니다. 옆에 상추도 있어요. 상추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오늘은 11월 7일인데 여기는 아직 서리가 내리지 않았고요. 그리고 날씨는 오늘은 한 75도 그 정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화씨로 75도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거는 75도 정도면 섭씨로 한 20도, 20 몇 도가 되겠죠? 20도가 넘을 것 같은데 20도를 훌쩍 넘을 것 같긴 한데요. 그리고 올해 제가 팥을 두 번을 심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심은 것도 일찍 심진 않았는데 거기서도 팥을 제법 수확을 해서 우리 아이들이 팥빙수를 정말 맛있게 많이 잘 해 먹었거든요. 여름 동안에. 근데 이제 심었던 그 팥에서 나온 종자를 가지고 다시 팥을 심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것도 그렇고 지금 여기 얘들이 지금 이제 자라고 있는데요. 아직 <laughs> 키가 이제 한 뼘 하고 이제 한 30cm나 되려나 그렇게 자랐는데요. 근데도 여기 꽃이 피고 그리고 열매도 이렇게 지금 맺어 있습니다. 이게 될지는 이제 그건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해보기는 하는데, 네. 그래서 이제 팥을 두 번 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이 팥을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. 서리가 또 일찍 내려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고요. 근데 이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두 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제가 팥을 워낙 늦게 심어가지고, 그런데 내년에는 팥을 좀 일찍 심고 거기를 걷어내고 다시 한 번 더 팥을 한 번 더 심어 볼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는 두 번 심어서, 팥을 두 번 심어서 이렇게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여기는 팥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또 시험 삼아서 한번 심어봤는데, 지금 시즌에 한 이 정도 되니까, 네, 조금 더 일찍 심으면은 될 것 같아 가지고 이거는 좀 많이 제가 늦게 심었는데 두 번째 심는 것도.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여기는 겨울에 거의 제주도하고 비슷한, 제주도 또는 한국의 남부지방 정도 날씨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의 남부지방이나 혹은 좀 더 내려가면 제주도 정도의 온도가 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